마흔아홉 살인가 이제 제가 이제 그 피를 토하면서 쓰러졌어요. 사실은. 그 병원에 갔더니 식도 정맥이 파열이 됐대요. 정맥이.
음, 음.
예, 정맥이 파열이 돼서 간으로 내려가야 될 피가 부어서 못 내려가니까 이게 이제 터지기 시작하는 거죠. 조금씩 이제 미세하게.
음.
그 이제 중환자실에 제가 한 이십 일 있다가 두 달 만에 병원에서 퇴원을 했어요. 퇴원해서 당시에 어, 살 확률이 반반이라고 그랬어요. 오십 퍼센트, 오십 퍼센트. 그 뒤로도 계속 미세하게 식도 정맥이 터지면 안 되니까 그거를 총 여섯 번을 수술을 했어요. 여섯 번을. 지금도 병원 다니면서 꾸준히 검사받고 약을 챙겨 먹고 있습니다.
생각하고 싶지도 않은데 <laughs> 그때 생각하면 정말 아찔해요.
음.
아찔하고 너무너무 저 정말 앞이 깜깜하게 안 보인다는 걸 그때 느꼈어요.
피를 토하셨다고 해서 놀랐는데 간경변증은 어떤 병인가요?
자, 이제 간경변증, 경변, 딱딱하게 변한다. 그러니까 간이 오랜 기간에 걸쳐서요, 간에 염증이 생기면서 생기는 만성질환입니다. 자, 우리가 몸에 보면요, 염증이 생기고 치유되고 이러는 과정에서 흔적이 남습니다. 그러면서 섬유화의 과정을 겪게 되는데요. 이게 반복해서 일어나게 되면요, 섬유 조직이 딱딱해지고요, 이 간 전체에 다 퍼지게 되면서 간이 그야말로 돌덩이처럼 굳는 그러한 상태의 질환을 말하고요. 이로 인해서 간 기능이 이렇게 확 떨어지는 걸 얘기를 하죠. 자, 그런데 문제는요, 간이라고 하는 장기는 침묵의 장기입니다. 그래서 웬만큼 병이 진행이 돼도요, 전혀 증상이 나타나지 않습니다. 방금 이제 박일준 씨가 이제 토혈을 했다고 하는데요. 피가 나거나 아니면 얼굴이 노래지는 황달, 그리고 복수, 이런 증상까지 오면은 거의 진짜 말기까지 온 그러한 상태라고 볼 수가 있어요. 굉장히 좀 심각한 상태죠. 덧붙여서 얘기하면 간경변증은요, 염증과 관련이 있는 질환입니다. 그래서 염증을 일으키는 모든 질환이 원인이 될 수 있어요. 대표적인 게 간염, 예, B형, C형 간염이 있을 수 있고요.
네.
그 다음에 우리가 지방간도 원인이 될 수 있습니다.
아.
그리고 정말 흔한 거 술 있잖아요. 알코올. 이것도 간경변의 아주 대표적인 질환입니다. 그래서 그런데 박일준 씨는 술을 많이 드신 건가요? 어떻게 해서 생긴 건가요, 이게?
사실은 말술이었었어요.
아,
말술이었고 이 사연이 조금 긴데 그 혼혈이다 보니까 어릴 때부터 이제 남다르게 컸어요. 이게 그 동네에서 이렇게 생긴 애가 나 하나밖에 없는 거야. 이게 그 당시에 얼마나 놀렸겠어요. 그거를 마시면 스트레스가 풀리는 거야. 술을 먹으면. 그리고 성인이 돼서도 이제 제가 이제 그룹 사운드를 했거든요. 거기서도 이제 밤새도록 이제 뭐 한 몇십 년은 마신 것 같아요.
아,
속상한 걸 술로 푸시는 것 같은데 그래도 강이 이 정도면 상하면 한두 잔 아닐 것 같은데 혹시 얼마나 드셨어요?
하루에 평균 한, 한 이십 병? 한 이십 병?
네?
네?
아우,
이십 잔이 아니고.
이 병 아니고 이십 병이에요?
아, 평소에 삼백육십오 일 중에 한 사백 일은 그렇게 먹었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하루에 두 번 먹을 때도 있으니까. 그러니까 뭐 식도 정맥까지 터져버린 게 아니겠어요?
와, 저는 그래도 스무 병 드시는 분 얘기는 참 사실 처음 들어보거든요. 근데 또 이렇게 옆에 계시는 임경애님은 아내로서 그 모습을 지켜보는 게 아, 정말 너무 속이 상하셨을 것 같은데 어떠셨어요?
정말 뭐 그때 안 살았어야 되는 거예요.
그런 생각이 들 만큼.
쓰러지고 나서 딱 보니까 아유 그때 죽기 아니면 살기로 말릴 걸 이런 생각 후회도 들고.
음.
아니, 물론 뭐 남들보다 제가 많이 마신 건 인정.
남들이 선수지.
인정을 하네. 인정을 하는데, 하지만 남자들이라고 그러면 대부분 그 스트레스를 술로 풀지.
<laughs> 자,
투물 씨 인도에서 그 남자들도 마찬가지 아니에요? 듣고만 있지 말고 좀 내 편 좀 들어봐요.
아닙니다. 완전. 예, 아니,
예?
여기는 생강으로 불어요.
물귀신 작전.
생강.
인도에는 술 금지되어 있는 구간, 그리고 뭐 예를 들어서 뭐 축제나 이제 기념날이면은 아예 드라이 돼가지고 술을 판매 안 해요.
드라이 데이요?
예, 아예 술 문 닫아요. 이틀 전부터 문 닫아요.
축제인데?
축제인데도 문, 예, 술 먹는 문화가 없으니까 잘.
재미없는데?
그리고 결혼 이제 선 보러 가면은 남자가 술 먹나 안 먹나 이런 거 물어봐요.
어머.
그 남자가 술 먹으면 절대로 자기 딸 안 보내요. 그래서 여자들이 웬만하면 술 먹는 것은 반대니까 우리 아빠는 한 번 먹다가 평생 안 먹었어요. 엄마가 화내가지고.
좋은 나라네요. <laughs>
예, 웬만하면은 술 때문에 이렇게 심각한 문제는 없습니다.
야, 나는, 나는 좀 내 편을 좀 들어줄 줄 아니? 그렇지도 않네.
아니요, 남, 아니, 편 낼 줄이면은 제가 낼 텐데 이거 조금 아닌 것 같습니다.
아, 그건 좀 들어주고 그래야지.
근데 여기 저는 좀 궁금한 게 있는데 우즈베키스탄이시잖아요, 구자신.
네.
거기는 이제 독주 이런 거 먹지 않나요? 좀 센 술?
아, 근데 드시는 분들이 있죠, 당연히.
예?
근데 이제 종교적으로 무슬림 믿으신 분들은 안 드신 분들이 있고, 우리는 옛날에는 음주는 열여덟 살까지였거든요.
예, 잘.
이제는 작년부터 스물한 살로 강화되었거든요.
오.
그만큼 이제 조금 나라에서는 나이 제한을 거는 거예요. 네, 엄격해지는 거예요.
엄격해졌네요, 더. 어, 네.
아, 우즈베키스탄 자료를 제가 본 게 있는데요. 실제 일 년 동안에 금주를 한 사람이 남성은 육십구 점 구 퍼센트나 되고요.
음.
여성은 팔십팔 퍼센트나 된다는 자료를 봤어요.
와.
이게 그런 거 보면 이 자리에서 박일준 씨 편들어줄 분들이 여기에는 아, 없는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요.
그래요. 제 탓이죠, 뭐. 제 탓이고. 예, 힘주면 여러분, 술은 백해무익입니다.
<laughs>